네, 조커입니다. 우리 이제 <laughs> 우리 렘무님과 함께 4일차로 계속 떠나보겠습니다.
난 맨날 소개 안 하네.
야, 동굴 가자. 동굴 가자고.
응. 아, 니 혼자 갔다 와봐. 나는 지금 배고파서 못 뛰어.
알았어. 동굴이 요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오, 철이다. 가자마자 철 발견.
오.
하나. 이씨.
<laughs>
나도 좀 먹어야 되겠다. 석탄이 어딨지?
석탄 반대쪽 동굴.
아, 반대쪽이야?
내가 별로 안 털었거든, 거기는.
눈에 불을 띄고 지켜보자. 깜짝아.
박쥐지.
박쥐야.
위에.
석탄이다. 나 너 밑에 있어.
어, 진짜네.
<laughs>
난 집안에서 농사를 짓는다.
와, 석탄이 있으니까 횟불을 만들고. 석탄이 더 없나? 씨, 여기가 아니야.
괭이. 괭이.
나도 철 조금만 캐다가 바로 돌아가야지.
됐다.
빨리 와. 버섯이다.
이거 보셈.
못 봄. 아니, 자원. <laughs> 아씨. 제가 레모니 폰으로 봤는데 진짜 농사 짓고 있어.
나무.
자원이 없어. 자원이 없어. 아니, 철이 하나 남아있잖아. 자원이 없어. 자원이 없어.
축하, 축하, 카.
이씨. 버섯 농사.
버섯 농사.
그럼 나는 무슨 농사를 할까? 밀 농사 할까? 감자가 좀 맛있으니까 그래도.
난 감자랑 밀농사 둘 다 한다. <laughs> 어, 밀.
어씨.
<laughs> 지하 창고.
그러니까 나도 여기에다가 또 만들어야지. 농사 짓는데.
나도 지하 창고나 만들까나.
뭐해?
그냥.
응, 그냥?
아, 삽을 한 개 만들어야겠다. 어? 아니.
나도 삽을 만들래. 아, 짜증나.
아니, 여기 creeper가 터진 상태잖아.
응, 그러니까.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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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나도 둘 다 해야지, 농사. 역시 삽이 더 빨라.
당연하지.
안 돼.
님 뭘로 스트레스 풀어요?
게임.
뭐지?
<laughs> 저를 모르는 것 같네요.
스타프.
잠시 더 시간이 필요한데 이대로 1일차를 종료하는 건가? 설마 그럴 순 없어.
그럴 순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엄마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착한 어린이는.
착한 어린이만.
<laughs> 맞아. 난 나쁜 어린이니까 안 될래.
사스케.
<laughs> 사스케는 나쁜 어린이.
너도 나쁜 어린이.
형을 죽여버렸어.
너도 나쁜 어린이. 동생을 죽였어.
나 동생 없는데.
외동이었으니까. 그니까 동생을 죽였으니까.
말이 되네.
외동이니까 동생이 없으니까 동생을 죽였겠지.
응? 뭔 뜻이지?
님이 외동이니까 동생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동생이 없으니까 동생을 네가 죽였다는 뜻이겠지.
아, 그렇진 않는데.
됐다. 꽤 넓죠.
저도 꽤 넓어요.
연?
연.
연? 여자 보고 연?
여자 보고 안 했음. 남자 보고 했음.
놈이 가만.
<laughs>
뭐가 감자인지 뭐가 밀인지 모르겠다.
헷갈림.
똑똑 똑 똑똑똑똑똑똑똑똑똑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아!
왜 그렇대요? 왜 그래? 왜?
똑똑똑똑똑똑똑
이씨!
아! 죽이면 안 돼. 집 문 부수려고 그랬어.
와. 이씨. 하지 마라.
야, 또 밤이 된다.
아. 나 그 사이에 물을 구해야 돼.
물 그거, 거기 있잖아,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딱 가까운데. 여기 앞에.
아. 무한물이 있군.
응. <laughs>
됐다.
나무가 없어.
나무가 많아.
니 집 거나 털을 거야.
아, 하지마.
어, 소가 있다. 소야. 됐다. 도망! 좀비들이 온다.
됐다. 이제 낫으로 농사를 지어야지.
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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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럭.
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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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
괭이겠지, 웬 낫? 다신의 낫인가?
<laughs> 괭이. 괭이나 낫이나 똑같아.
님이나 님이나 똑같아.
당연하지. 요거 하고, 감자도 조금.
됐다.
야, 내 상자 아니지?
아니야, 내 상자야.
아, 자꾸.
내가 탈 것 같은.
네. 그러니까 느낌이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밖에 없네. 씨앗.
찹찹찹.
똑같아.
아씨. 하하하하하.
내 충전기가 되지 마.
폭!
안 돼.
띠리띠리.
<laughs>
배터리가 없습니다. 10초 안에 충전하지 않으면 핸드폰은 꺼집니다.
삐.
<laughs>
<laughs> 됐다.
빡 밟아맞고 뚜루루루 다 망했다고 한다.
이렇게. 퐁. 뼈다귀, 뼈다귀.
본. 아, 꺼졌어.
<laughs>
배터리가 5%야.
그러면 안 되지. 내 걸 써.
싫어, 꺼져. 나 왜 밖으로 나왔을까?
또 똑똑거리는 소리가 들렸어.
자, 오늘은 이만! 뿅!
아니야, 조금, 10분. 10분 후.
님 엄마가 그만하라 그래서. 착한 어린이가 아니.
야, 내 없을 때 니 이거 하지 말이. 이거 지금 1일차야.
응. 부. 알고 보니 밀씨앗이 많았어.
안 돼.
저라첩첩 저저라첩 저저라첩 저저라첩.
욕심. 안 돼, 모르고 밟아버렸다. 괜찮아. 여기만 밟을 수 있도록 하자. 됐다. 8개. 벌써 8개나 벌었어. 이제 꿀 거야. 필요 없는 거. 석탄이 없어. 석탄, 석탄, 석탄. 석탄, 석탄.
밤인데?
어? 아, 이제 시간이 된 것 같네요. 야, 1일차 여기서 마치자.
시끄러.
야, 내 집으로 온나.
잠깐만. 다 돼가.
빨리 와.
다 돼가.
빨리 와.
다 돼가.
빨리 와.
어! 잘못 설치했어.
빨리 와.
조금만 기다려.
빨리 와.
한, 둘, 셋.
안 되겠다. 이상으로 조커.
야, 안 돼!
<laughs> 이상으로 조커의.
야!
아, 우리 렘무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그 좀비들의 인겐, 닌겐 1일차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2일차 때 봐요.
잠깐만!
빠빠이. <laughs>
야!
안 돼.